그래서 현대교회는 굉장히 위험한 게 치유도 없다. 은사도 없다. 방언도 끝났다. 기적도 없다. 이건 뭐 이 껍데기 이러면 안 돼. 지금 현대교회가 굉장히 그래서 교회들이 이렇게 약화돼 있어. 전광훈 목사는 그런 것들을 아직도 유지를 하고 있어. 훌륭하단 말이야. 나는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이 굉장히 예, 아주 그 이 시대의 일꾼으로 보여. 다른 목사들은 뭐, 뭐 이름 있고 뭐 하는데 능력들이 없어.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. 전광훈 목사는 말씀의 깨달음이 굉장히 있고 체험이 있고 삶의 그 어? 스토리가 스토리텔링이 있어. 근데 전광훈 목사를 막 까죠. 왜? 일단은 시기심이 생기니까.